자, 이제 문제풀이 들어가는데 현재 보시면 일 번 문제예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함수의 개수가 몇 개냐면 하나야. 그런데 이 그래프가 이사분면을 지나지 않도록 하는 자연수 k의 최대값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한 평면 안에 함수의 개수가 하나면 이건 무조건 아, 함수가 주인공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특히 이제 첫 번째 보면 이사분면을 지나지 마라. 그러니까 여기를 지나가지 말라는 얘기야. 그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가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에 사 마이너스 삼 엑스승 플러스 k이기 때문에 이 그래프가 한 번에 안 보이면 일단 정리를 먼저 해줘요. 이의 사승은 십육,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삼승이니까 이거 팔분의 일의 x승. 요런 게 어떤 개형이야 라고 설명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팔분의 일 x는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요거를 마이너스 십육 곱하면 꺾이겠죠. 그러니까 요런 식의 그래프야. 근데 요 그래프를 k만큼 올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 그래프는 이런 식이 나올 텐데 얘를 k만큼 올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가야 될까라고 한다면 바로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 허락되겠죠. 다시 말하면 원점을 지날 때가 아, k가 제일 크겠구나. 요 그래프를 k만큼 위로 올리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에프에이 영이 얼마야 하면은 마이너스 십육 더하기 k고 얘가 영이 될 때가 최대값이구나. 그렇다면 k라는 것은 얼마다? 십육이야. 이렇게 답을 찾으시면 되는 거야. 그 정답 몇 번입니까? 하면 사 번. 그래서 현재 이 지수로그 함수는 식 정리하는 게 아니고 상대방은 상황을 제시해 주니까 그 상황을 눈으로 보고 그 눈으로 본 걸 가지고 식으로 표현하는 연습을 꼭 해주시기 바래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보니까 현재 y는 이의 x승 플러스 이가 있어. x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해줘. 아, x축 방향으로 m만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렇게 일단락을 짓고 현재 그래프가 두 번째는 y는 로그 이의 팔 엑스야. 로그 이의 팔 엑스. 그러면 현재 이것은 y는 로그 이의 x 플러스 로그 이의 팔, 정답은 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현재 이 그래프를 가지고 x축 방향으로 이만큼, 아, 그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하면 y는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이 되겠구나 이게 되는 거지. 그래서 저 문장을 순서대로 따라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y는 x에 관한 대칭이다. 근데 그것이 얘랑 같아야 한대. 그러면 현재 이것에 y는 x의 지금 역함수니까 얘를 정리하든지 얘를 정리해야 돼. 근데 우리는 미정계수가 있는 것보단 없는 게 낫겠지. 그래서 현재 이것을 y equal x 대칭을 해보자. 그러면 x는 로그 이에 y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이 될 거고 넘겨주시면 x 마이너스 삼이니까 아 정리하면 y 마이너스 이는 이의 x 마이너스 삼 승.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y라는 것은 이의 x 마이너스 삼 승 플러스 이가 현재 얘와 같다라고 설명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 m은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m은 삼이다. 이렇게 답을 찾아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 몇 번이다? 삼 번. 이렇게 값을 구해주시면 돼. 그래서 어려워하지 마시고 문장을 순서 따라가라. 그리고 등장하는 함수가 한 평면 안에 몇 개? 하나씩 있을 때는 함수에 집중하면서 내용을 따라가는 습관을 꼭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현재 문제를 보니까 y는 현재 에프엑스는 a의 x 마이너스 m승이야. 현재 이 그래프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역함수 그래프가 두 점에서 만난다. 아, 그러면 에프엑스하고 f inverse x가 만나는구나. 그런데 이때 당시의 교점이 누구야? 했더니 x가 일과 삼이다. 이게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알겠지만 현재 원래 함수 에프엑스는 뭐지? 하면은 이거는 지수함수야. 그러면 역함수는 뭐지? 하면 이건 로그 함수야. 그러면 지수함수하고 로그 함수는 표현을 할 수 있지만 식의 종류가 다르니까 연산은 할 수 없는 거야. 그래서 현재 이 과정은 연산은 할 수 없다라는 거야. 연산이 안 되지. 그러니까 나 차라리 그냥 x값 줄게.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걸 통해서 문제를 풀어달라는 얘기지. 근데 참고로 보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역함수니까 아, 에프엑스하고 f inverse x가 만날 때 항상 함께하는 애가 있으니 걔가 바로 뭐다? y는 x라는 사실을 잊지 마라. 그러면 이거 에프엑스하고 f inverse x에 만날 때 얘가 있다면 굳이 얘 필요 없이 에프엑스하고 x를 놓고 풀면 되지 않을까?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y는 x라는 것을 만들어줘. 이렇게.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a의 x 마이너스 m승의 지수함수를 그리는데 교점이 두 개니까 교점이 두 개 되는 상황을 만들어줘. 현재 에프엑스는 a의 x 마이너스 m 이렇게. 그러면 만나는 점이 생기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지만 지수하고 일 차니까 연산이 안 돼. 그래서 값을 주면 이걸 표현하면 돼. 일, 여기는 얼마? 삼. 그러면 x가 일이라는 것은 y도 얼마다? 일이고 x가 삼이면 y도 삼이다. 이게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 얘기는 에프 일은 일이고 결국 에프 삼은 삼이구나. 상대방이 x값밖에 주지 않았지만 결국 이 말은 y값도 주겠다라는 메시지가 되는 거야. 그럼 에프 일이라는 건 뭐야? 하면은 a의 일 마이너스 m승은 일이다. 그러면 우리가 뭔지 모르지만 일 나왔다는 건 a의 영승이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m이 바로 얼마다? 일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다.
그 다음에 하나 구했으면 두 번째 에프 삼. 그러면 이것은 a의 삼 마이너스 m승. 그것이 삼이다. 근데 m값을 알았으니까 넣어주면 a의 이승이 삼. 근데 지수함수니까 당연히 밑수는 음수 나오면 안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a는 루트 삼이다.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a 플러스 m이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루트 삼 더하기 일. 정답 몇 번입니까? 라고 한다면 삼 번이다. 이렇게 답을 체크해 주시면 되는 거야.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 똑같은 개형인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만 함수가 한 평면 안에 하나밖에 등장하지 않아. 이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요 함수가 있는데 영하고 십이 사이에서 최대값은 마이너스 사, 최소값은 m이야. k 더하기 m이 뭐죠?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에프엑스는 이의 로그 이분의 일에 x 플러스 k. 최최소가 나왔으면 이거 무조건 그래프 그려야 돼. 현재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 라고 하는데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그래프는 기본적으로 로그 이분의 일의 x가 로그 이분의 일의 x가 기본형이야. 그러면 현재 이 그래프는 감소할 거야. 그렇지? 그럼 현재 이런 그래프인데 그걸 두 배 했다 해도 어차피 조금 더 올라갈 거 더 높이 올라가고 내려갈 거 더 빨리 떨어질 거야. 근데 그거를 k만큼, 마이너스 k만큼 평행이동해줘 라고 하면 대충 모르니까 이런 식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다. 이 되는 거지. 그러면 현재 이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에프엑스. 현재 이 곱하기 로그 이분의 일에 x 플러스 k다 라고 표현해주면 돼. 그러면 상대방이 제한 범위가 영부터 해서 어디까지? 십이까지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최대값하고 최소값 좀 구해봅시다. 그럼 최대값은 뭐지? 일단 미정계수 없는 게 현재 최대값이니까. 그러면 m이 뭐야? 라고 한다면 바로 영일 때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면 현재 이것은 이 로그 이분의 일에 영 넣어주시면 얼마 됩니까? 영 넣어주시면 요거 k, 요거 마이너스 사 이게 되는 거야. 약분하시면 마이너스 이, k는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승. 그러면 요거 이의 마이너스 일승이니까 합쳐주면 이의 제곱인 사가 된다. 이게 되는 거야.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최소값이 뭐야? 이게 되는데 최소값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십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현재 이것은 이 로그 이분의 일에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십이 더하기 k다. 요게 small m이야. 이게 되는 거야. 근데 사를 넣어주시면 아, 요게 바로 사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현재 정리해주면 이 로그 이분의 일에 십육이다 이게 되겠지. 그러면 현재 요게 m인데 정리해보시니까 조금 더 이쁘게 하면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승, 이의 사승 이게 되는 거야. 그럼 나간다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분의 사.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값은 m은 마이너스 팔이야 라고 답을 찾아주면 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k는 사, m은 마이너스 팔. 그래서 k 플러스 m이 얼마야? 라고 한다면 정답은 마이너스 사. 이렇게 답을 찾아주면 되겠죠. 정답 몇 번입니까? 라고 한다면 바로 사 번. 이게 되는 거지. 그래서 사실은 문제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런 문제를 풀 때 답이 맞았으니까 오케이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고 답이 맞을수록 왜 맞췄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 아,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뭐야? 한 평면 안에 있는 함수의 개수가 몇 개다? 한 개냐, 두 개 이상이냐. 그걸 꼭 확인하는 연습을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달 문제인데 현재 그때 당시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달 오평에 애들이 점수가 많이 안 좋았어. 그러니까 왜 안 좋을까라고 생각해보면 결국 이 문제가 후반부에 있는 뭐 이십 번, 이십일 번이 아니고 이 문제가 십이 번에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앞번호 때인데 이 문제를 풀 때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럼 시간이 앞에서 오래 걸리니까 공포감이 점점 커지겠죠. 그럼 이제 후반부가 더 어렵지 않겠느냐라고 우리가 겁을 지레짐작 겁을 먹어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점차 멘탈이 깨지고 서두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리듬을 다 잃어버렸다. 이게 이때 당시 이공이오 유월 달 점수가 낮아진 이유예요. 자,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어렵다 할지라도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하게 상대방이 원하는 걸 따라가시면 돼요. 첫 번째 보시면 함수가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승이 있어. 일, 삼 있는 점 A를 지나고가 떴어. 그러면 A라는 이름표가 붙었다는 건 이거 무조건 뭐 해야 돼? 좌표 값을 구해라 라는 메시지인 거야. 아, 이거 좌표 값 구하는 문제구나. Y축의 평행 직선이 곡선 Y는 이엑스승하고 만날 거야. 오케이. 그럼 만나는 직선이 현재 곡선 Y는 이엑스 또 만나는 점을 C라고 하고 C를 지나고 Y축 평행한 걸 만나는 걸 이엑스 만나는 점을 D라고 하자. 그쵸? 여기까지 설명하는 거야. 그러면 좌표 이름이 몇 개야? A, B, C, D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좌표 값을 네 개를 싹 다 구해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에이비가 이씨디일 때, 그럼 살짝 옆에 적어준다면 에이비의 길이가 이씨디와 같을 때 이걸 통해서 사각형의 넓이가 뭐야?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해주세요 라는 질문이 되는 거야. 자, 그렇다면 현재 우리가 다시 돌아와서 이제 문제를 푸는 거야. 됐죠? 겁을 먹지 말고 목적성만 따지면 돼. 좌표에 이름표가 있습니까? 예. 그러면 좌표의 이름표를 싹 다 구해주시면 돼. 값을. 그래서 선생님 여기는 x를 A로 잡을 거야. 여기는 x를 B로 잡을 거야. 항상 앞에 매핑 때 설명했다시피 결국 각각의 평면을 설명할 때 x값이 다를 때는 한 문자에 관한 정리는 절대 하지 마라. 그러면 b라는 값을 넣어주면 여기는 b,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b승, 여기는 b, 이의 b승이다. 설명할 수 있고, 여기는 a예요 라고 하면 a, 여기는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a승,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입니까? 라고 한다면 여기는 바로 b, 아, A, 이의 A승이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는 거야. 그쵸? 현재 보시면 알겠지만 이건 각각의 함수가 하나이기 때문에 그 함수 하나에 관한 설명을 따라가 주면 되는 거야. 그리고 상대방이 원했던 걸 다 구했더니 현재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에이비의 길이가 이씨디와 같대. 현재 에이비의 길이 어디 있어? 그럼 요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에이비의 길이는 뭐지? 하면은 결국 이거는 y값 차이네. 그러면 이의 b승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b승이다. 자, 요거를 빼주면 되는 거야. y값의 차이가. 아, 그럼 여기 y에서 여기 y를 빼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되니? 하면은 여기는 이의 a승에서 여기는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a승을 빼면 되겠구나. 이게 되는 거야. 됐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내용을 살짝만 지워준다면, 오케이. 두 번째, 에이비의 길이를 현재 이씨디와 같다라고 설명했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여기까지 이제 확인했으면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자. 우리가 물론 여기 값의 두 배가 얘랑 같다는 것도 알고 있고, 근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연장선을 만난다는 건 얘하고 얘가 어떻게 돼? 아, y값 똑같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면 여기 있는 이의 a승하고 여기 있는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b승은 같다. 이걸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이의 a승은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b. 자, 여기서 중요 포인트는 뭐냐면 현재 이 함수하고 이 함수를 확인해 봐. 그러면 둘 다 무슨 함수야? 지수함수야. 두 번째, 밑수가 어때? 같아. 그러면 둘 다 지수함수 때 밑수가 같다라는 얘기는 뭐 한다? 연산이 가능할 거다. 이게 되는 거야. 두 번째, 현재 모르는 문자가 정의역이 몇 개야? 두 개. 그러면 식도 몇 개 필요해? 두 개. 그래서 첫 번째는 y값이 같다가 보이는 거고, 두 번째는 여기는 에이비 equal 이씨디가 나오는 거야. 그럼 에이비가 뭔데? 라고 한다면 바로 이의 b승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b승이야. 이게 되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씨디는 뭔데? 하면 이의 a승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a승. 그것에 관해서 몇 배? 두 배 해줘. 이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 식하고 이 식을 이제 뭐 하자? 연산을 해줘. 이게 되는 거야. 근데 궁극적으로 말하면 이게 A값 구하는 거야? B값 구하는 거야? 솔직히 말하면 구하는 게 뭐야? 이게 되는 거야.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해주세요. 이게 되는 거야. 아, 그러면 현재 우리 사각형 넓이니까 정리를 해보면 현재 요 넓이, 요 길이, 요 길이. 그러니까 결국 이것이 만약에 십이다 그러면 여긴 절반이니까 오가 될 거고, 얘가 삼이다 그러면 여긴 육이 될 거야. 그리고 이 사각형을 말한다는 건 결국 우리가 알고 있는 사다리꼴이구나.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그러면 나한테 필요한 건 뭐지? 바로 요 길이도 필요하구나. 이게 되는 거야. 바로 내가 원하는 건 비 마이너스 에이다. 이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실제 값을 구하는 건 요거, 요거, 요거를 구한다라는 사실 잊지 말아야 돼.
자, 그런데 현재 이 내용을 따라가 보니 내가 이의 a승은 전반, 전부 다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b승으로 바꿀 수 있어 라고 했기 때문에 표현해 준다면 이의 b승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b승이 돼. 그 다음에 여기는 두 배. 그러면 이의 a승은 뭐야? 그러면 여기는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b승이다로 바꿀 수 있어. 그럼 빼기 일 마이너스 여긴 뭐야 하는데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이의 a승분의 일을 구하면 요거 자체를 먼저 정리해보면 이의 a승이란 현재 일 마이너스 이의 b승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통분하시면 뭐야? 이의 b승분의 이의 b승 마이너스 일이다 이게 되는 거야. 그렇다면 이의 마이너스 a승, 즉 이의 a승분의 일 되겠지. 그러면 이것의 역수니까 이런 식의 값을 표현해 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이렇게. 그러면 여기 자리에다가 똑같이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a승 대신에 요 값을 적어주면 어때? 이게 되는 거야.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변수가 전부 다 싹 다 뭐로 바뀌었어? 이의 b승에 관한 정리가 됐다. 그러면 좀 더 편하게 하면은 여기도 이의 b승분의 일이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의 b승분의 일이다. 이렇게 적어줘. 이게 되는 거야. 자, 이제 나머지는 이 식을 정리만 하면 돼. 그래서 선생님 참고로 이의 b승을 간단하게 t라고 치환해 볼게. t로 치환하게 되면 이거는 지수니까 양수의 거듭제곱은 어차피 양수라는 제한 범위를 갖는다는 걸 잊지 말아줘. 그렇다면 이제 마무리. 티 마이너스 일 플러스 t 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 여기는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t분의 일. 그리고 여기를 정리하면 일하고 마이너스 그럼 얘랑 얘랑 지워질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될 거고 여기는 티 마이너스 일분의 어 그럼 여기도 지워지겠지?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t분의 일 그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되면서 티 마이너스 일분의 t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줘. 이렇게 되는 거야. 시간이 좀 걸려도 그냥 그대로 따라가시면 돼요. 그러면 현재 여기서 조금 더 이쁘게 정리하면 티 마이너스 일 플러스 t분의 일은 여기 두 배 하시면 마이너스 t분의 이 플러스 티 마이너스 일분의 이티다 이게 되는 거야. 자, 분모를 다 없앱시다. 그러면 t도 어떻게 돼야 돼요? 어, 곱해주면 되고 이것도 없앨 거니까 양변에 t 곱하기 양변에 t 그리고 티 마이너스 일을 곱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알게 되는 건 아, t도 일 되면 안 되겠구나 걸 알겠지. 아, 그러면 여기서 t도 일 되면 안 되는구나. 영도 안 되고 일도 안 된다. 그러면 티, 티 마이너스를 곱하면 여기는 t, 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될 거고 여긴 t, 티 마이너스 곱하면 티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여기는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여기는 티 마이너스 일, 이 곱하기 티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여기는 여기 값을 곱하면 티 마이너스 일 지워지니까 여기는 이 티 제곱이 될 거야. 이게 되는 거야. 침착하게 푸세요.
참고로 여기 하면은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일 곱셈 공식 아시죠? 거기다 t를 곱하면 티 삼승 마이너스 이 티의 제곱 플러스 t 플러스 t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이 플러스 이 티 제곱이다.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정리해보면 티 삼승 요거 넘겨주면 마이너스 사 티 제곱 플러스 이 티 넘기면 플러스 사 티 그 다음에 플러스 이를 넘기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삼 차 방정식을 푸시면 돼요. 또 삼 차 방정식 풀 때는 반드시 뭐에다? 조립제법을 쓰시면 돼요. 그 조립제법 한번 써보니까 이렇게 일하고 마이너스 사하고 사하고 마이너스 삼 이걸 쓸 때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돼? 하면은 항상 명심할 게 혹시 수학이 약한 학생이 있어서 최고차 플러스 마이너스의 최고차 계수의 약수, 최고차 계수의 약수 분의 상수의 약수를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 최소한 한 개는 우리가 원하는 값 살 수 있다. 그러면 현재 여기 같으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가 돼? 일의 약수는 일밖에 안 될 거야. 어차피 마이너스는 플러스 마이너스 다 포함된 게 필요 없고 여기는 일, 삼 중에 하나일 거야. 이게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고요. 모르시는 분들 한번 적어두시고요. 그럼 선생님 간단하게 봤을 때 다 더해서 영은 아니니까 일은 아닐 거야. 근데 여기 삼인 것 같아서 선생님이 혹시 볼 때 한 삼인가? 하고 살짝 넣어봤어. 왜냐면 양수밖에 안 되니까. 그러면 일 넣어주면 삼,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삼, 일, 삼, 이퀄 영 이게 되는 거지. 자, 다 끝났어요. 그러면 이거 티 마이너스 삼하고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일 되는 거 아니야? 하는데 중요한 건 얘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인수분해 안 되죠. 다시 말하면 판별식 한번 써보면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면 이것이 음수기 때문에 이거 허근입니다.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결국 안 되는 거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t가 얼마다? 삼이다. 이게 되는 거야. 그 얘기는 결국 우리가 알고 있는 이의 비승이 바로 얼마다? 삼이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자, 이의 비승이 삼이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살짝 보면 이의 a승이란 게 뭐였어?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b승이었어. 그러면 여기서 일 마이너스 이의 b승분의 일이면 아, 이거 삼분의 일이니까 일 빼기 삼분의 일은 삼분의 이와 같구나 하면서 이의 a승 값도 구할 수 있다. 이게 되는 거야. 오케이. 뭐 둘 다 구할 필요는 없었지만 일단은 알아두자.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첫 번째 사각형을 봤는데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 칩시다. 그러면 조금 더 솔직하게 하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문제에서 여기를 얼마라고 했냐면 이의 비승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의 비승분의 일 이랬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가 값을 넣어주면 여기는 얼마야 하면 삼 마이너스 일 빼기 삼분의 일이다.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얼마 나오니? 삼 빼기 일은 이 플러스 삼분의 일이니까 여기 삼분의 칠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여기가 삼분의 칠이구나.
그럼 이거는 그거의 절반이니까 육분의 칠 이게 되겠지. 문제에서 이거의 두 배가 얘라고 했으니까. 그럼 여기를 구한 것의 절반은 쉽게 말하면 이쪽 왼쪽에 있는 변의 길이가 되는 거야. 그럼 남은 건 뭔데? 바로 여기를 구하는 거야. 여기가 뭐야? B 마이너스 A. 아, 그러면 여기서 정리해주면 B는 로그 이의 삼이야. A는 현재 로그 이의 삼분의 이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하면 로그 이의 이는 일이니까 일 빼기 로그 이의 삼이다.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B 마이너스 A란 로그 이의 삼 빼기 일 플러스 로그 이의 삼 이렇게 되겠죠. 자, 현재 여기서 보면은 여기가 B가 뭐였어? B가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로그 이의 삼. 여기 로그 이의 삼. 그 다음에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이의 A승이라는 건 삼분의 이. 다시 말하면 넘겨주면 현재 요 값은 기본적으로 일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삼. 아, 이렇게 되겠구나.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값은 여기서 값을 정리해 보니까 어, 합쳐주면 이 로그 이의 삼 마이너스 일 이게 떨어지는 거야. 자, 그러면 넓이는 마지막 적어주면 S는 윗변 더하기 아랫변 삼분의 칠 더하기 육분의 칠 곱하기 높이 이 로그 이의 삼 마이너스 일 나누기 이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는 얼마 되니? 육분의 십사 합쳐주면 이십일 이게 될 거고 삼을 약분하면 삼, 이, 육, 삼, 칠에 이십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랑 얘랑 합쳐주면 사분의 칠 곱하기 이 로그 이의 삼 마이너스 일 이러면서 최종 답을 구할 수 있다. 자, 그 연산 과정이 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어때요? 심장이 콩닥콩닥 할 수밖에 없어. 자, 그럴수록 더 침착하셔야 돼. 이렇게 만약에 문제가 길잖아? 그러면 첫 번째, 나만 긴 게 아니고 모든 학생이 다 길다는 얘기야. 두 번째, 앞쪽에서 시간을 이렇게 오래 걸리는 문제를 줬다는 건 거꾸로 후반부 문제는 연산이 매우 짧다는 뜻이야. 출제자들은 절대 수능에서 절대 모든 문제를 다 길게 못 내요. 그래서 시간 안배를 하기 때문에 앞쪽이 길면 뒤쪽이 짧아지고 앞쪽의 연산이 짧다 하면 뒤쪽의 후반부 연산이 긴 문제가 반드시 나온다. 이런 걸 경험으로 꼭 알아두시길 바래요. 자, 그래서 현재 마지막 답을 구했고 현재 정답 몇 번입니까? 하면은 현재 저 정답을 그대로 밀어버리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삼 번 전개하시면 바로 삼 번의 정답을 찾을 수 있겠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침착하게 푸는 연습하시고 지금부터 하나하나 경험치를 쌓아 올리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영상 보겠습니다.